안녕하세요. 오늘도 성타셨나요? 경제전문 BJ 럭키제이입니다. 제가 한동안 배당주 추천을 좀 드렸는데 요즘 사실은 트렌드상 배당주가 좀 관심을 못 받긴 해요. 하지만 지금이 8월이고 9월 되면 또 관심을 받겠죠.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되겠죠. 자, 정말 엄청난 배당주, 하지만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종목 대신증권 분석 시작합니다. 대신증권 제가 과거에 방송 한번 한 적 있었어요. 자, 날짜가 6월 20일 방송을 했었네요. 이때도 배당 수익률이 어마어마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분석을 했어요. 물론 과거부터 보잖아요. 그러면 작년 기준으로 해서 대신증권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떴어요. 얼마나 떴나요? 거의 2배 이상 주가가 뜨긴 했어요. 하지만 어떻다? 실적도 그만큼 나아졌으면 주가가 높은 게 아니겠죠. 6월 21일 방송을 찍고 6월 22일자로 방송이 나갔죠. 그럼 어떻게 된다? 이날 뭐 고가에 매수하셔도 16,000원대 초반이고 싸게 하셨으면 16,200원, 16,000원대에 매수를 하셨겠네요. 그러면은 약 5일, 일주일도 채 안 돼서 17,000원대가 넘어갔어요. 고가인 뭐 17,350원 이렇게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종가 기준으로 보셔도 17,200원이잖아요. 종가에만 파셔도 17,200원. 뭐 고가에 파신 분들은 정말 잘하신 거지만 그렇게까지 안 되고 안전하게 종가에 파셨다고 보시면 약 6% 정도 수익을 보셨겠네요. 겨우 6% 보고 이걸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삼성카드 두 번째 영상도 한번 보시고요. 삼성카드 보시면 단기적으로 이런 종목 올랐을 때는 매도하시고 이익 보시라. 어차피 길게 들고 가지 마시라. 왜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종목들, 배당주, 뭐 경기 민감주, 뭐 이런 종목 같은 경우 대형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늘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테마주 가듯이 중소형주 가듯이 몇십 프로씩 왔다 갔다 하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5% 이상만 수익이 나도 매도를 하시고 좀 기다리시는 게 낫죠. 그리고 나서 뭐 매도를 하신 후에 뭐 이후에 똑같은 가격이 왔을 때 이때 매수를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지금은 오히려 더 좋은 가격까지 내려와 줬네요. 왜냐, 최근 트렌드 자체가 배당주나 가치주가 좀 소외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지니까 오히려 기회가 된 거고요. 실질적으로 지금은 트렌드상 성장주가 좀 강하게 가요. 하지만 지금이 8월이지만 9월이 되면 이제 가치주, 배당주, 실적주 위주로 트렌드가 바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당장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을게요. 하지만 조금 더 조정되면 적어도 15,400원 정도가 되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서 배당 수익률이 최대 20몇 프로까지 될 거고, 아니더라도 제가 봤을 때 최소 10% 가까이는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실적과 배당금 다시 한번 재무제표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주가가 2배가 올랐다 그랬죠? 오, 근데 뭐라고요? 당기순이익은 2배 이상 올랐었어요. 19년도 기준으로는 어때요? 3배 이상 올랐죠. 자, 19년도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3배 이상 실적은 올랐지만 주가는 2배 수준도 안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자, 19년도 대비 실적, 순이익은 3배 이상 올랐지만 주가는 2배 이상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자, 배당 수익률, 배당금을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배당 작년에 1,200원 배당을 했었어요. 하지만 올해는 어떻다? 당기순이익이 2배 이상 증가했어요. 작년보다.
재작년보다는 3배 이상 증가했고, 그러면 당연히 2배 이상 돼야 되는 거예요. 저는 2,400원 정도 예상을 하는데 증권사에서는 1,800원으로 예상을 하고 있네요. 제 판단에서는 2,400원 충분히 배당할 확률도 높아요. 제가 대신증권 2우b 차트를 내놨죠. 올려둔 이유는 뭘까요? 대신증권은 현재 가격이 18,000원, 대신증권 2우비는 현재 가격이 16,000원도 채 되지 않죠. 같은 배당금을 주는 기준으로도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배당 수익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대신증권 2우비가 훨씬 더 유리하고요. 항상 본주보다 우선주 가격이 살짝 낮은 게 정상적이긴 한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은 주식도 있으니까 본주와 우선주의 가격을 비교해 보시고요. 본주보다 우선주가 좀 많이 저렴하다, 배당은 정말 높은데 뭐 80% 수준이다 이러면 무조건 우선주가 유리합니다. 우선주를 매수하시는 게 유리하고요. 자, 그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 볼게요. 증권사에서 보수적으로 보는 1,800원 추정치로 볼 때는 우리 계산 편하게 16,000원으로 할게요. 16,000원보다 훨씬 낮은 가격이지만 16,000원으로 볼 때는 어떻게 된다? 11.2% 정도의 배당 수익률이 나오죠. 세금을 떼더라도 10%가 넘는 수준이네요. 이건 배당을 좀 낮게 봤을 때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예상하듯이 2,400 나누기 16,000원으로 했을 때는 약 15% 배당 수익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이 가격에 사도 충분히 16,000원 가격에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만약에 본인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좀 더 천천히 느긋하게 지켜보는 걸 좋아한다, 본인은 이미 좋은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이 종목을 조금 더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15,400원에 매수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랬을 경우에는 약 16% 정도 배당 수익을 볼 수 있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배당 성향을 과거보다 낮췄다라는 기준 하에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과거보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배당 성향을 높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배당 성향을 높이는 경우에는 약 2,800원이 배당이 될 거고요. 그 기준에서 저렴하게 매수를 할 경우에는 18% 이상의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지금은 주가가 과거에 제가 말씀드렸던 시점 6월 같은 경우에는 배당에 대해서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시기라서 일시적으로 올라갔었어요. 하지만 지금 당분간 또 성장주로 트렌드가 바뀌었기 때문에 좋은 가격으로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했고요. 그럼 어떻다? 지금 솔직히 15,900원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서 매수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무조건 물량 많이 담지는 마시고 추후에 15,400원이라든지 좀 더 조정이 됐을 때 15,000원 위에서 15,500원 선, 15,400원 주변에서 한 번 더 좋은 물량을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좀 많이 담으시고요. 그렇게 해서 배당 성향을 좀 높이면 18% 배당 수익률 또는 배당 성향을 낮춘다 하더라도 10% 이상 배당 수익은 저는 무조건 볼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배당 수익을 드시면 되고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배당 수익 무조건 기다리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고 있다가 또 17,000원 이상 주가가 상승을 하면 약 5%에서 10% 정도 수익을 보시고 또 아래쪽에서 물량을 잡으시고 이런 종목은 그렇게 투자하셔도 된다고 봅니다.
왜냐? 등락이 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등락이 막 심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대신 배당 수익률 때문에 급격하게 상승을 했을 때는 또 매도하고 나면 그 다음에 주가가 더 이상 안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 판단을 잘 해보면서 시장 상황을 보면서 또 10% 수익을 먹고 나올 건지 아니면 배당 수익률이 어차피 10% 이상이니까 계속 들고 있을 건지 판단은 본인께서 상황에 맞게 판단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할게요. 지금 15,900원 매수 충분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20% 30% 물량 담으시고요. 15,400원까지 혹시라도 조정을 해준다면 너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 가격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서 매수 단가를 낮추는 거 너무 좋다고 보고요. 그럼 15,400원에서 이제 위로 매도하는 타이밍인데 본인께서 단타 스타일이다, 스윙 스타일이다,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차트도 잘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17,000원대 저항선에서 한번 저항이 나오니까요. 17,000원 정도에서 약 5%에서 10% 정도 수익만 보시고 일단 매도를 하시고 밑에서 물량을 다시 담으셔도 나쁘진 않지만 위에서 이게 저항선인지 이걸 뚫고 그대로 위로 갈 건지 판단이 잘 안 서시는 분들은 조금 더 들고 길게 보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말씀드렸다시피 배당 수익률이 증권사 추정은 보수적으로 배당 성향을 낮춰서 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한 부분으로 봐서도 10% 이상 배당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판단하기로는 배당 성향을 그대로 가져가거나 높인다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배당 수익률이 15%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고 최고 20%까지도 되지 않으란 법이 없기 때문에 좀 더 길게 들고 가셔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 이후 상황 뭐 주가가 급등을 뭐 10%, 20% 더 이상 했을 때는 배당 수익률을 보다는 주가로 인한 마진을 좀 챙기시는 게 더 낫겠죠. 그 부분 본인께서 판단을 잘 해보시고요. 자, 이런 주는 본인의 투자 방식에 따라서 맞춰서 본인이 알아서 투자를 하셔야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주식은 삼성카드, 뭐 대신증권뿐만 아니라 배당주 같은 경우 매수를 했다가 5% 이상 올라버리면 팔고 아래쪽에서 잡는 스타일이에요. 삼성카드는 팔고 주가가 더 오르긴 해서 제가 뭐 이후에는 버려버렸지만, 왜냐면 더 이상 매수를 하지 않았지만 이유는 삼성증권 이런 종목처럼 여러 가지 종목처럼 메리트 있는 종목이 많아서 삼성카드를 매수를 안 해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수익을 냈기 때문에. 그냥 그때그때 좋은 종목 많으니까요. 저처럼 그냥 배당 5%, 5%, 5% 이렇게 쌓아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끝까지 들고 계셨다가 배당 수익 10% 이상 맛보셔도 상관이 없고요. 대신 안정적으로 이런 종목은 배당금 때문이라도 주가가 아래쪽으로는 얼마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좋은 종목이죠. 물론 테마주처럼 몇십 프로씩 급등하진 않아요. 그런 부분 본인이 잘 판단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경제전문 BJ 럭키제이였습니다.